안녕하십니까? C 플러스 플러스 프로그래밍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강사 정훈희입니다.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가운데요. 먼저 제 강좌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저는 어, 하나도 몰라요. C 플러스 플러스 하나도 몰라요. 이런 분께서는요. 어, 난 C도 몰라요. 이런 분 지금 들으시면 안 됩니다. 왜 그런 거죠? 예, 여러분. C 뿔뿔이란 말은 뿔뿔을 빼버리면 뭡니까? C예요, C. 그러니까 얘의 기본 모든 구조는 C입니다. 이 C라는 이 탄탄한 언어에다가 보다 경쟁력을 갖추자, 보다 C가 가지고 있는 훌륭한 이식성,